예전에 제부 때문에 미치겠다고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제 얼굴에 침 뱉기 같아서 그날 바로 삭제했었습니다. 근데 결국 참다 못해 오늘 서로 쌍욕을 하면서 싸웠네요. 여태 참고 있던 게 폭발해서 싸웠는데 누가 잘못했는지 객관적으로 판단받고 싶어 글을 올립니다. 오늘 싸운 걸 말하자면 전에 있었던 일을 알아야 해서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제부를 처음 만났을 땐 직업군인이었는데 말도 별로 없고 동생에게 잘해주는 것 같아 보여 예의 바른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동생과 결혼하고 자주 만나면서 아니라는 걸 바로 알게 되었네요. 여동생과 저는 두 살 차이이고 제부와 동생이 동갑입니다. 저는 현재 삼십 대 중반으로 비혼주의자라 부모님과 친할머니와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동생이 결혼하고 나서도 서로 집이 가까워서 그런지 매주 주말마다 와서 자고 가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동생만 오면 좋겠다 싶었지만 꼭 제부랑 같이 오더군요. 사실 와서 자고 가는 것 자체도 불편했지만 문제는 제부가 저희 집에 올 때마다 꼭 술을 마시고 밤늦게 와서 자고 갔다는 겁니다. 매주 올 때마다 술을 마시고 오는데 몇 년 동안 그 꼴을 보면서 한마디 하고 싶은 걸 꾹 참고 넘겼습니다. 코도 얼마나 심하게 고는지 귀마개를 해도 들립니다. 방이 없어서 거실에서 자는데 술 마시면 더 심해져서 그날은 잠을 못 자는 날이죠. 해서 도저히 참다 못해 처갓집에 올 때마다 처형의 큰할머니도 있는 집에 그렇게 술 먹고 오는 거 예의가 아니다 하고 이 년 만에 대놓고 말했더니 지금은 술 먹고 오는 횟수가 좀 줄어들었네요. 그래도 술을 너무 좋아해서 밖에서는 계속 마시고 다닌다 하더라고요. 예전에 제부가 밤에 술 마시고 동생한테 대리운전을 시킨다는 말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해서 이것도 제가 대리운전 좀 시키지 말라고 했다가 참견하지 말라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었네요. 그리고 말을 너무 막 합니다. 동생한테는 여정녀, 메갈, 지지배 이런 말을 쓰고 저한테는 환갑 나이를 헷갈렸다고 뇌순녀라는 말도 했습니다. 저희 아빠, 그러니까 장인어른한테는 배가 많이 나왔다고 뚝이 뚝수라고 칭합니다.
배불뚝이를 줄여서 그렇게 부른 거였죠. 좀 소름 돋는 건 저희 집이 주택이라 집 근처에 길고양이들이 많은데 볼 때마다 야구방망이로 때리고 싶다, 발로 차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 키우는 강아지를 보며 영양탕을 해먹자는 말도 장난처럼 했습니다. 이 또한 듣다 못해 좀 심각하게 그런 말 좀 하지 마라. 사이코패스 같다. 하고 말했지만 신나하며 일부러 더 하더군요. 제가 느끼기엔 상처 주려는 말을 하려고 일부러 더 오버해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또 제부가 결혼하고 살이 쪄서 지금 백 킬로그램가 넘어가는데 올 때마다 거실에 누워 꼼짝도 안 합니다. 누가 초인종을 눌러도 계속 누워있고 장모가 무거운 밥상이나 짐을 옮겨도 그냥 누워있습니다. 누워서 폰을 하거나 잠을 자고 가끔씩은 일어나서 할머니 방에 있는 안마의자에서 안마만 하고 있어요. 그 꼴을 다 지켜보면서 하고 싶은 말이 많았지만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러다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딱 한 가지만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자기 집에서 자는 거요. 제부가 코를 많이 골아 다른 식구들이 자는 게 불편해서 엄마 아빠가 안방을 내어주고 거실에서 잠을 주무시거든요. 해서 엄마 아빠가 거실에서 자는 것도 마음 아프다. 안방을 내줘도 코 고는 소리가 계속 들려서 힘들다. 그러니 잠은 집에서 좀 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동생한테 돌려서 말했습니다. 그래도 무시하고 계속 주말마다 와서 자길래 제부한테 대놓고 잠은 서로 편하게 집에서 자자. 여기 와서 놀다가 저녁 먹고 집에 가서 자라. 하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처음만 지키고 나중에는 또 무시하고 자더라고요. 해서 한 번 더 말했더니 저한테 그런 말할 주제가 아니라네요. 그러면서 앞으로 안 온다 소리 지르며 가기에 이제 안 오나 보나 했더니 이후에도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 꼴을 보고 이제는 상종도 하기 싫고 말도 섞기 싫어서 그냥 계속 방문을 닫고 무시했습니다. 그렇게 피해왔는데 오늘 제대로 터져버렸네요. 오늘 동생 부부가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왔더라고요. 해서 동생한테 연락 좀 하고 오라고 한 소리 했는데 이게 싫었었나 봅니다. 사실 제부가 평소에도 동생이랑 통화하거나 말할 때 옆에서 야, 니네 그만해 이러면서 일부러 야야, 니네 이런 말을 하며 제 신경을 건드린 적이 많았습니다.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짜증이 났었는데 오늘 저한테 또 야야거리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참았습니다. 근데 결국 터져버렸네요. 동생 부부가 저희 집 강아지를 산책시키고 왔는데 강아지 발 씻기는 걸 저한테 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싫다고 답하며 제부한테 씻기라 하고는 제 방에서 안 나갔습니다. 제부 얼굴 보기가 싫었거든요. 참고로 제 동생이 임신해서 쭈그려 앉으면 안 되는 상태이고 강아지가 피부병이 있습니다. 면역력 낮은 사람은 옮는 그런 병이죠. 피부병이 있는 건 동생 부부도 알고 있어 당연히 제부가 씻길 줄 알았는데 나와보니 제부는 또 거실에 누워있고 동생이 씻기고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한 것 같아. 강아지 피부병 있는데 제부가 좀 씻기지. 라고 딱 한마디 하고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이후 동생이랑 제부가 거실에 있었는데 거실에 있던 동생이 제가 한마디 했다고 뭐라 하기에 약간의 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동생이 제부한테 집에 가자 하면서 일어나더니 제부가 저한테 쟤 왜 저래? 라고 하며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외치더라고요. 제가 벙쪄서 방에서 나와 나한테 쟤라고 한 거냐고 따졌더니 어, 했어. 왜? 이러면서 다가오네요. 너무 어이가 없어. 내가 너한테 쟤라고 불릴 군번이야? 하고 말했더니 먼저 개지랄 하지 않았냐고 적반하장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거기서 결국 제가 폭발해버려 이거 미친놈 아니야? 라는 말이 나와버렸고 그런 저를 보며 제부는 정신병자 같아. 쟤 진짜 정신병자 아니야? 미친 것 같아. 하고 말했습니다. 해서 저도 십 원짜리 쌍욕을 해버렸더니 저한테 미친년이라고 욕하더라고요. 거기서 저도 그러니까 직장 괴롭힘으로 고소당하지. 딱 인성이 고소당할 인성이야. 라고 소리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처음 만났을 당시 직업군인이었는데 후배한테 직장 괴롭힘으로 고소당해 제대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한바탕하고 동생 부부가 집으로 가버렸는데 동생한테 톡으로 욕이 날라오고 있습니다. 먼저 욕한 제가 잘못이라고 동생이 글을 써보라 하기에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이제 집에 오지 말라고 통보했고 앞으로도 안 보고 살 예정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여쭤봅니다. 정말 동생 말대로 객관적으로 제가 잘못한 건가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장교 출신인데요. 군대는 어지간하면 안 자릅니다. 군대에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당해서 나온 거면 진짜 심각한 강력 범죄 같은 일을 저지른 경우 말고는 없습니다. 저런 종자들은 물불 안 가리니 진짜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제일 짜증나는 건 눈치 없이 뻔질나게 쓰레기를 데리고 친정에 오는 동생이네요. 친정 식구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남편놈은 왜 달고 다닌대요? 결혼했으면 자기들끼리 살라고 해요. 어른들 있는 친정에 와서 왜 민폐 끼치고 있는 거죠? 애기 낳으면 이제 죽치고 있을 텐데 참 큰일이네요. 세 번째, 동생도 만만찮게 문제입니다. 남편이 저러는 거 알면서도 꾸역꾸역 끌고 오는 인성이 진짜 천생연분이네요. 싸가지 없는 동생도 집에 오지 말라고 하세요. 집 비번 다 바꿔놓고 차단해요. 엄마 아빠한테도 다 알리시고 협조 구하시고요. 손주 때문에 협조가 잘 안 될 것 같은데 협조 안 되면 엄마 아빠에겐 미안하지만 집 구할 돈 뜯어서 독립하세요. 안 그러면 나중엔 님만 나쁜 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님네 집은 단체로 병신이에요. 미친놈이 설치는데 연을 안 끊고 집안에 들이고 자빠졌나요? 너무 기가 차고 환장하겠습니다. 제발 동생이랑 세트로 손절하세요. 저거 언젠가는 큰일을 저지를 놈입니다. 동생한테 이혼하라 소리는 하지 말고 그냥 님이라도 빨리 연 끊으세요. 보아하니 안전이혼은 글렀습니다. 좀 있으면 흉기 들고 찾아올 놈입니다. 피보지 말고 제발 손절하세요. 다섯 번째, 처가가 얼마나 만만했으면 장인어른이 있는데도 저지롤이죠. 아버님이 많이 유하신 분인가요? 보통 집안에 남자가 있으면 기는 신용이라도 할 텐데 이건 뭐 양아치가 자기 건드릴 남자라는 존재가 없고 약한 여자만 있는 집안인 것처럼 행동하네요. 댓글 중에 여동생도 같이 손절하라는 글이 있던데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절대 안쓰러워하지 말고 손절하세요. 님이 쓴 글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